에픽세븐 계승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가수 윤하입니다. 지난번에 Desperate라는 오프닝 곡으로 또 인사를 드렸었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에픽세븐하고 다시 연이 돼서 노래 부르러 왔거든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이번 프로젝트는 여러 곡이 조금씩 다른 색깔로 이야기들을 풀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비비안하고 카웨릭의 이야기의 주제가를 부르게 됐거든요. 제 동생이 에픽세븐 헤비 유저여가지고 <laughs> 그 Desperate 나올 때도 제가 얘기하지 않고 그냥 게임에서 갑자기 접해서 되게 놀라기도 했었는데 이번에 그 친구한테 좀 세계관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전해 들었어요. 굉장히 찡하더라고요. 우리 에픽세븐 유저분들한테는 또 더 특별한 곡이 될 것 같아서 저도 좀 최대한 많은 감정을 담아서 가사에도 참여하고 어, 가창에도 참여를 해봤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Desperate를 지난번에 불렀었다 보니까 이번에도 좀 굉장히 우렁차고 좀 이렇게 다크하고 이런 곡일 줄 알았는데 딱 플레이하고 엄청 서정적인 노래가 가이드가 나와서 좀 깜짝 놀랐어요. 네, 이야기를 듣고 또 그런 세계관들을 적어주신 그 내용들도 보고 하면서 가사를 마음에 맞게 더 수정해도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되게 이입해서 좀, 어, 수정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고 꽤 그래도 많은 부분이 막 떠오르기도 해서 비비안과 카웨릭을 생각하시면서 들어보신다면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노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에픽세븐 계승자 여러분, 이렇게 다시 한번 인연이 되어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Desperate에 이어서 조금 다른 느낌이긴 하지만 Precious Memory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고, 어, 즐거운 플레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에픽세븐 화이팅!